4월 26일 금요일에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을 듣는 신앙이란 제목으로 오늘도 사도행전 8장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8장 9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우선 오늘의 한마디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미국 목사인 루벤 아처 토리의 말입니다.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여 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권능을 받는 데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다. 그 조건이란 바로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이다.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이다. 순종에서 권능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사도행전 8장 9절에서 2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마술을 부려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놀라게 하며 스스로 큰 인물인 채 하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낮은 사람으로부터 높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이 사람이야말로 이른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의 소유자이다 하고 말하면서 그를 따랐다. 사람들이 그를 따른 것은 오랫동안 그가 마술로 그들을 놀라게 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하니 남자나 여자나 다 그의 말을 믿고서 세례를 받았다. 시몬도 믿게 되었고 세례를 받은 뒤에 항상 빌립을 따라다녔는데 그는 빌립이 표징과 큰 기적을 잇따라 행하는 것을 보면서 놀랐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듣고서 베드로와 요한을 그들에게로 보냈다. 두 사람은 내려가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을 받을 수 있게 하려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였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을 뿐이요 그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아직 성령이 내리시지 않았던 것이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손을 얹으니 그들이 성령을 받았다. 시몬은 사도들이 손을 얹어서 성령을 받게 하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돈을 내고서 말하기를 내가 손을 얹는 사람마다 성령을 받도록 내게도 그런 권능을 주십시오 하니 베드로가 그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고 생각하였으니 그대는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이요. 그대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우리의 일에 그대가 차지할 자리도 몫도 없소. 그러므로 그대는 이 악한 생각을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하시오. 그러면 행여나 그대는 그대 마음속에 나쁜 생각을 용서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하고 큰 기적을 행할 때 시몬이란 사람이 나타납니다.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표하더니 이윽고 예수를 믿기로 하고 빌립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병고침의 권능이었습니다. 와, 사람에게 이게 손을 얹으니 이 병이 낫는 거예요. 예.
그 빌립뿐입니까? 은과 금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걸 네게 주겠다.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는 베드로의 그 치유, 신유의 역사, 이것도 이미 사마리아의 소문이 다 났겠지요. 지체장애인을 일으켜 세우는 그 놀라운 권능을 시몬도 들은 바가 있었던 거예요. 예, 시몬은 그래서 그 능력을 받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주객이 전도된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이 원하는 것만을 얻으려고 했으니까요. 그는 게다가 마술사였습니다. 마술사. 오늘의 마술사는 예능인이죠. 예, 무슨 영험하고 신비로운 기적을 베푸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일종의 쇼를 하는 그런 예능인인데, 예술인인데, 이걸 현대 교회에서 금하는 그런 목사도 있다고 합니다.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때 마술사와 지금 마술사가 같습니까? 자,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를 만난 마술사 시몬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게도 그 능력을 주십시오. 그러자 베드로가 꾸짖습니다. 그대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고 생각하였으니 그대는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이요. 사실 그는 돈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치유의 능력을 베풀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시몬을 욕하진 마십시오. 예수 믿고 나서 복 받으려고, 예수보다 복이 앞섰던 우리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시몬이요. 그리스도인은 주님께 내 모든 이익과 욕망을 내려놓고 당신만 따르겠다라고 다짐을 해야 합니다. 응? 내가 당신으로 인해서 빈털터리가 돼도 좋다. 나는 당신만 있으면 된다. 네, 그렇게 주님께 맡긴 내 영이 될 때 주님의 의도로, 주님의 역사로 권능이 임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신학자요 말씀사역자인 캠벨 몰간 목사는 만약 우리에게 성령과의 협조가 원만하지 못하다면, 다시 말해서 성령과 사업상 동업관계를 갖지 않는다면 예루살렘이나 런던이나 분별할 것도 없이 복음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 복음 증거자들이 이 보이지 않는 능력으로서 힘입지 않고 또한 교회가 이 영원하고도 신비한 광채를 받아 세상에 비치지 않는다면 복음 증거들과 교회는 무용지물이 될 것이다. 네, 늘 말씀 순종하며 성령을 구하며 사는 인생이 돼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인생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한다는 얘기지요. 네, 저도 참 많이 반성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됩니까? <laughs> 라고 하나님께 탄식하고 그렇게 투정했던 저였습니다. 근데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비우고 주님께만 순종하기로 다짐했을 때 그럴 때만이 형통한 길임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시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늘 겸손히 청종하게 하옵소서. 가장 귀한 말씀으로부터 생명을 얻고 기도하며 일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올네이션스 경배와 찬양의 그런 노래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이런 가사의 노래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으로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네, 벌써 금요일이네요. 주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